마블 스튜디오의 더 마블스를 연출한 니아 다코스타 감독이 한국 콘텐츠에 대한 열정을 밝혔군요. 그의 말로 보아 그는 K 콘텐츠의 열렬 팬인 것 같습니다. 흥미롭게도 그의 첫 마블 영화에는 한국 배우 박서준이 캐스팅되었네요. 다코스타 감독이 박서준을 얀 왕자 역으로 캐스팅한 것은 드라마 이태원 클라스를 보고 그의 연기력에 감탄한 결과였습니다. 박서준은 할리우드 영화에 처음 출연하는 것이지만 굉장한 재능과 좋은 에너지를 현장에 가져와 감독과 세트 스태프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았다고 하네요. 박서준은 더 마블스에서 알라드나 행성의 군주 얀 왕자를 연기하며 캡틴 마블과 함께 춤을 추는 모습이 예고편에 등장하였습니다. 감독은 박서준의 역할이 큰 존재감을 가진 인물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더 마블스는 캡틴 마블의 속편이며 다코스타 감독에 따르면 이 작품은 단순히 캡틴 마블의 속편을 연출하는 것이 아니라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여러 작품들을 연결하는 역할을 하는 작품입니다. 더 마블스는 팔 일 개봉 예정이며 국내 팬들이 박서준의 할리우드 데뷔작에 대해 많은 기대와 호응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